일본, 미국, 유럽 지금 일본도 이제 팔십 년대 투기 거품이 일어가지고 꺼졌는데 이십 년 동안 이렇게 장기적인 이렇게 침체를 겪고 있죠. 저성장 침체를 겪고 있죠. 미국도 이천팔 년에 부동산 거품이 꺼져가지고 지금 벌써 육 년, 칠 년째 그것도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빚을 쏟아부어가지고 하고 있는데도 지금 출구 전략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이 상황이죠.
예. 예.
유럽은 지금 경기 저거 주저앉느냐 어쩌느냐 뭐 지금 그런 상황이죠. 그러면은 미국 그 사람이나 일본 사람이나 유럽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도 바보고 멍청해서 뭘 몰라서 그 부동산 투기 거품이 꺼지는 걸 못 막았겠냐라는 거죠.
아.
예. 일본 정부가 빚이 천문학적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그 빚이 왜 생겼냐면요.
네.
부동산 거품이 꺼지는 걸 막으려고 토건 사업을 무지막지하게 <laughs> 벌린 거예요.
어.
그래서 폭증을 한 거예요.
그리고 아, 음.
그러면 그렇게 예, 그렇게 했는데 막아줬냐 이런 거예요.
근데 일본이 그렇게 해서 실패했는데 우리는 왜 그 따, 따, 우리 정부는 왜 그걸 따라하는 모르겠네요.
<laughs> 그래서.
<laughs> 참나.